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좌우 앞에 있는 분들과 인사를 나눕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오늘도 주님께서 예비하신 신실하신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들 가운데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그런 기대를 가지고 오늘 사도행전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십이 절부터 우리가 이십육 절 끝절까지 말씀을 읽었는데, 어, 이 말씀은 쪼개서 봐도 되는 말씀입니다. 기도에 대한 부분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어, 예언에 대한 말씀들도 있고, 그래서 이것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같이 봐도 되는데, 제가 처음부터 십이 절부터 쭉 전체를 같이 본 이유가 있습니다. 어, 그거는 뭐냐면 어, 이제 내일 같이 보시게 되겠지만 어, 사도행전 이 장에 뭐가 임합니까? 성령이 임하시죠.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의 성령 임재 사건, 그게 초림이죠. 가장 어, 기독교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사건을 꼽으라면 예수님의 임재고요, 예수님의 초림이시고, 그 다음에 이 성령의 초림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사건은 기독교 역사의 가장 중요한 사건으로서 지금도 우리가 기억하고 기념하고 있는데, 어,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게 성령이 임재하는 사건, 제가 사건이라고 일부러 이제 명칭을 붙였는데, 그러니까 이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밟아야 될 절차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기도만 하면 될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고 밟아야 될 절차가 있다. 이것은 다시 말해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는 것이냐면, 어떤 사건이 개인에게 성취되기 위해서, 일어나기 위해서는 기도하는 것도 중요한데 반드시 병행돼야 될 절차를 완료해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도 그렇고 공동체도 그렇고 가정의 어떤 일들도 그렇고, 그러니까 어떠한 소원하는 일들 아니면 어떤 마땅히 되어져야 될 어떤 일들이 있다면 그것이 그냥 되어지진 않고 밟아야 될 절차가 있다. 그래서 오늘 그게 어떤 의미인가를 우리가 함께 이제 말씀을 통해 살펴보면서, 그래서 우리도 혹시 놓치고 있는 것들이 있지는 않은가를 돌아보면서, 그래서 내 안에서 또 우리 가정, 또 교회 공동체, 아니면 여러 기업, 사업체 여러 가지 속에서 혹시 놓치고 있는 것들이 있다면 한번 보고 같이 또 주님의 뜻대로 맞춰서, 그래서 주님의 은혜가 정말 우리 생애 가운데 또 공동, 공동체 가운데 또 교회 가운데 나아가는 앞길 가운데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그런 기대를 가지고서 십이 절에 보면 제자들이 이제 감람산에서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지요. 어, 그러고 나서 어, 이들의 명단이 쭉 기록이 됩니다. 열두 제자 명단이죠. 가룟 유다 빠진. 아, 그럼, 그러면서 이제 뭐를 했나에 대한 기록이 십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어, 어떤 우리 믿음의 백성들의 해야 될 일이죠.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써. 뭐에 힘써요? 예, 기도에 힘써요. 그러니까 성령을 받는데, 그러니까 어떤 사건이 성취되는 데 있어서 기도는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기도는 가장 중요한 은혜 수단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재하는 그런 귀한 기도, 우리가 꼭 힘써서 기울여야 될 줄 믿습니다. 이 기도와 이제 기도를 하고, 근데 이제 여러 성경을 보면 이때 했던 성도님들 백이십 문도인데 했던 여러 가지 행위들이 이제 기록이 돼 있습니다. 요한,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보면 그때 뭘 붙들고 기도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시작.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어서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는. 자, 요게 이제 약속이죠. 성령으로 세례 받으리라 오 절. 그러니까 요 말씀을 붙들고 약속을 붙들고 사 절. 사 절 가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그렇죠? 그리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뭐해라? 기다리라. 그러면서 이제 기도하는 거죠. 기다리면서 기도하는 거고, 말씀 붙들고 기도하면서 기다리는데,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삼 절 보면, 오십삼 절만 볼게요. 오십삼 절 거기 보면 시작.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여기도 이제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승천 기사가 나온 다음에 어 이제 백이십 문도에 대한 그런 어떤 제자들에 대한 모습들이 성전에서 돌아와서 늘 찬송하고 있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주님을, 주님의 약속을 품고 기다리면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성전에서 예배드리면서 어 주님을 사모하며 그렇게 있었던 것이죠. 어, 그러고 나서 이제 집중적인 기도와 역사가 있, 있다가 이때 이제 베드로가 일어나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어, 그게 이제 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모인 무리의 수가 약 백이십 명이나 되더라. 그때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자, 이제 베드로가 일어나서 백이십 문도를 대표해서 이제 막 얘기를 합니다. 무슨 얘기예요? 이 얘기의 골자는 뭐냐면 어, 우리가 주님의 직무를 맡아서 수행을 해왔는데 그중에 가룟 유다가 배신을 하고 이제 떠나갔다. 그런데 어, 주님의 말씀에 의하면 어, 그의 거처가 황폐하게 되고 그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라는 말씀이 있다. 그게 어디냐면 시편 백구 편 팔 절이에요. 사도행전에서 인용한 말씀이 시편 백구 편 팔 절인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이 굉장히 어려운 말씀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 인용됐기 때문에 이제 찾아서 시편 백구 편 팔 절을 어, 저도 오늘 아침에도 또 찾아보고 또 찾아보고 했는데, 하, 이게 왜 어려운 말씀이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다윗이 적대자들에게 핍박을 받고 고난을 받다가 시편을 기록한 내용들입니다. 저 말씀이. 근데 다윗이 시편을 엄청나게 썼잖아요. 거의 절반가량을 썼는데, 근데 저기서 다윗이 자신의 삶을 묘사한 것들인데 거기서 메시아에 적용되는 말씀이 어떤 것인가를 캐치해내는 이게 굉장히 쉽지 않다라는 거죠. 어, 한번 보세요. 다윗의 시편을 한번 쭉 보세요. 근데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제이의 다윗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어, 다윗이 대신해서 성령에 감동돼서 말씀하고 있는 것들이 그럼 다냐? 그건 아닐 거잖아요. 그렇죠? 삶이 다르니까. 다냐? 그거는 아닐 거잖아요. 그러면 어디에 어떤 부분이 메시아에 대한 말씀인가를 이렇게 캐치해내고 알아내는데 그냥은 안 되는 거죠. 이게 깊은, 그러니까 다, 베드로 같은 경우는 주님께서 주신 그런 어떤 감동 속에서 그 말씀을 뽑아서 그것을 이제 정확하게 적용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사용되는데, 근데 이제 우리들이 이 땅에서 어 그러면 이게 주님께 대한 말씀인가에 대해서 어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이거는 이제 성경이 닫혔기 때문에 더 이상 여기에 추가하거나 그러지는 마시고, 개인적으로 아, 이 다윗이 고백한 이 말씀이 주님께 대한 말씀이구나 하고 이렇게 받기 위해서는 더 깊은 세계로 들어가야 돼요.
그냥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논리적인 얘기 말고 개인적으로 성령이 충만해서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개인에게 말씀하시는 그 역사가 있거든요. 반드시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듣는 단계까지 여러분이 들어가라. 베드로 듣잖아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인데. 그렇죠? 그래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성경의 시대는 닫혔으니까 개인적으로 들어라. 어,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디티에스를 통해 그런 부분들을 듣고 있고 배우고 있고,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더 성경의 깊은 적용 부분까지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더 깊은 세계에 들어가서 주님의 임재 속에서 이 베드로와 같이 다윗에게 말씀하신 성경의 말씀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으로 포착을 해서 뽑아내서 적용을 하고 교회 역사 속에 엄청난 위대한 역사를 하게 되는 것처럼, 하게 되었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주님께 더 깊이 들어가서 그런 말씀들을 개인적으로 성령의 음성으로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으로 받고, 그게 얼마나 황홀한지 몰라요. 예, 그게 이제 저희 우리 신앙의 선조들 사막 교부들이 사막에서 자기의 죽음을 걸고 기도하면서 그런 말씀을 받고 정말 황홀한 속에서 생을 마감하고 그런 일들이 성경 그 교회사 영성사를 보면 기록이 돼 있어요. 어, 여러분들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지만 이 땅에 있는 이런 자질구레한, 아니 자질구레, 작디 작은 것들에게 필요하니까, 인생에 필요하니까 우리가 수행해 가는데, 이런 것들은 에너지를 일부 쓰고 더 깊은 부분들은 주님께 써라. 아멘. 그때 황홀한 맛이 있는 거예요. 기쁨이 있고. 그래서 이제 베드로가 그 말씀을 기억해서 저 시편 백구 편 팔 절 말씀을 기억해서 타인이 직분을 취하게 하라 라는 말씀대로 해서 사람들의 속에서 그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수행했던 사람들 중에, 그러니까 백이십 문도 중에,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열두 제자가 주님을 따랐지만 칠십인 문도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주님을 따랐던 제자들이 상당히 많았던 거예요. 그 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할 사람을 누구를 세울 거냐를 쫙 뽑아서 그 중에 두 사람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과 하나는 이제 맛디아, 두 사람이 유스도와 맛디아가 이제 올라오게 되는데, 거기서 뭘 뽑아요? 제비를 뽑아요. 그래서 누가 돼요? 맛디아가 열두 사도에 가입하게 돼서 그 다음에 뭐가 임재하는 거예요? 성령에 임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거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면, 지난번 우리가 이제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오 절에 보면 이런 부분이 기록이 돼 있어요. 한번 보실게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오 절 시작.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더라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려. 이게 뭔 말씀이에요? 제, 이게 제사잖아요. 예물. 근데 이거는 이제 예배죠. 그러니까 어떤 예배, 그다음 제사, 어떤 그런 절차, 하나님께 드리는 어떤 일들이, 그러니까 이걸 통해 주님과 교제하고 역사가 이루어지는데, 근데 그 전에 어, 예물을 드리려고 하는데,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데, 어떤 역사를 행하려고 하는데 처리할 게 있다라는 거죠. 그게 뭐예요? 형제와 불편한 어떤 일들이 있다면 그거를 처리하고 화목하고 와서 뭐 해라? 예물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기도만 하고, 어, 그러니까 찬양만 하고 발에 주님께 바라면 다 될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인간적으로 해야 될 절차들이 반드시 있다라는 거죠. 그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 열왕기상 십팔 장에 가면 주님께서 엘리야에게 비를 내린다고 약속을 해주십니다. 근데 그게 십팔 장 일 절이에요. 근데 비를 내린다고 약속을 하는데, 그리고 십팔, 십팔 장 사십 절 이후에 가면 엘리야가 이제 비를 내려요. 비를 내립니다. 갈멜산의 꼭대기에 올라가서 무릎 사이에 머리를 넣고 기도할 때 비가 내려져요. 근데 그 사이에 뭐가 있어요. 자, 주님이 비를 내린다 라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비가 내려져요. 그런데 그 사이에 뭐가 있냐면 갈멜산의 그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이 엘리야의 영적 대결이 있어요. 사실 말씀하셨고 이루어지는 데 있어서 요 가운데 갈멜산 영적 전투가 꼭 있어야 하는가 생각해 볼 때, 어, 주님이 말씀하셨는데 그냥 성취되는 거 아니야? 약속하셨는데 그냥 이루어지는 거 아니야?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밟아야 될 절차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 우상숭배를 제거하는 일이 있습니다. 팔백오십 명을 죽이고 기손 시내가에서 죽여버리고, 그 다음에 큰 비가, 조각구름이 뜨고 소낙비가 내리는 사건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게, 내 안에 어떤 일이 성취되고 우리 어떤 공동체와 하나님의 나라에 어떤 일이 성취될 때 기도가 중요해요. 찬양이 중요합니다. 예배가 중요한데 우리가 해야 될 그 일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우리 가정에, 나의 생애 속에 이루어질 어떤 역사, 약속된 뭔가가 있는데 내 안에 뭔가 품었던 죄악들, 어떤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쫓고 있는 우상들, 그게 있다면 그거 정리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뭔가 빠진, 결손된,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내가 소원하는 건 이건데 옛날에 내가 뭘 하겠다고 주님께 약속했어, 소원을 했어, 교회 안에 뭘 하겠다고 했어. 근데 그걸 새까맣게 잊어먹고 안 하고 있으면서 이거를 해주십시오 하고 원한다면 사실은 그거 처리를 해야 돼요.
정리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주님 앞에서 마땅히 해야 될 바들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그 역사 속에서 순적하게 그 일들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이게 그냥 성령이 임한 게 아니었다. 아, 이런 절차와 이런 역사 속에 이런 일들이 진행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 자, 우리 이제 개인적으로 아, 우리 내가 이렇게 소원하는 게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생각해 보는 거예요. 저도 저도 이 말씀을 하면서 아, 내가 그렇게 소원하고 있는 그 기도 제목이 있고 역사가 있는데 혹시 내가 빠뜨리고 내가 잊어먹고 있고 내가 놓친 부분이 뭐가 있는가 주님 앞에 고백하면서 어, 주님이 성령을 통해서 잊혀졌던 거 놓쳐졌던 거 생각나게 하고 기억나게 하시고 말씀하게 하시, 말씀하시고, 그렇다면 그런 부분들을 내가 처리하고 정리하고 절차를 밟고, 그 다음에 그게 내 안에 우상이라면 어, 주님 앞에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고, 그게 놓친 부분이라면 그 결손을 채우고 어, 그 다음에 절차를 밟고 그 다음에 주님께서 주님의 역사를 하신다는 거죠. 예, 여러분 아마 이게 저는 말씀을 통해 성령의 음성이 돼서 여러분 각자에게 레마의 음성으로 들리기를 소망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큰 위대한 역사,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런 위대한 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분, 우리 성도님들, 우리 교회, 그리고 나아가는 앞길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 어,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또 고난받는 분들, 연로하신 분들 꼭 기억해 주시고 중보해 주시고, 그리고 이번 주 주일이 돌아오는 주일이 추수감사절 패밀리 데이가 진행이 됩니다. 새가족들, 나의 가족들, 교회 가족들 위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위해서 기도하고 준비해 왔는데 은혜로운 역사가 풍성하게 일어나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여러분이 다 알다시피 우리가 체육대회 때 마지막에 손잡고 간절히 둔촌동 시대가 임하기를 기도했는데 십일월 달 보니까 입주민들 사전 점검을 어제 하더라고요. 집에 돌아가는데 길이 꽉 막혔어요. 아, 그러니까 야, 이거 입주 다 하면 엄청나게 집에 갈 수 있을까 모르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엄청난 차들이 어제 사전 입주 주민들이 오셨던데 어, 이제 바로 이제 다음 달이면 둔촌 아파트 입주가 시작됩니다. 예비된 그 한 영혼을 주님의 교회로 보내주시도록 위해서, 또 우리도 잘 준비되어서 그릇을 준비해서 담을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십일월 둔촌동 성전부지 그린벨트 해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간절히 그래서 둔촌동 시대가 임하도록 여러분 각자의 기도 제목 붙들고 우리 다 같이 주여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갑니다. 부르짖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